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아, 맞다. 전술 보여달라 그랬는데 까먹었네. 외국인 페이스북 들어가도 모를 텐데 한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다. 크레스포 착? 짝? 크레스포면 조금 키 큰 선수? 루카쿠? 농협 루카쿠? 아니면 굴리트 살 돈 있으면 굴리트. 뽀띠. 뽀띠! 메시까지 줍니다. 메시 왼발로 감아찹니다. 리오넬 메시! 수비가 좋죠? ZS 패스를 이용한 득점이죠. ZS 하자마자 바로 눌러야 되죠. 메시, 리오넬 메시. 다 뚫어 그냥! 다 뚫어버려! 케빈 더브라이너 아주 드리블 기가 막힙니다. 상대방 챌린지인데 당하죠? 이 드리블 잘 쓰면 당할 수밖에 없어. 제가 잘 쓴다는 건 아니고요. 방금이 좋았다는 거죠. 네. 제가 방금 좋았다는 이거죠. 제가 뭐 잘 쓴다 이런 건 아닙니다. 주제 넘게. C만 누르죠. 네, 멈추어야 될 때 C를 누르고 하죠. 그래도 여러분 게임 더럽게 안 된다고 쭝얼쭝얼 거렸는데 그래도 팬은 없네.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합시다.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